이 매물은 애월읍 광령리에 위치한 이 층 주택입니다. 제주공항에서 약 십 킬로미터, 차량으로 약 이십 분 정도 거리에 위치하고 있습니다. 정원으로 들어서면 잔디와 조경수가 식재되어 있고요. 관리가 잘 되어 있습니다. 광령초등학교까지는 차량으로 약 이 분 정도 거리에 위치하고 있고요. 대지면적 백팔십사 평, 건축면적 이십육 점 구삼 평, 연면적 사십 점 사칠 평입니다. 주택 내부로 들어가 보겠습니다. 일 층 구조는 방 한 개, 거실, 주방, 욕실 두 개, 다용도실, 창고로 되어 있습니다. 이 주택은 이천십칠 년 사월 십칠일 사용 승인을 받았고요. 주택의 방향은 거실 기준 남향입니다. 거실은 이 층까지 터서 개방감이 있고요. 일 층 면적은 약 이십육 점 일이 평 정도 됩니다. 여기는 계단 아래쪽을 활용한 창고 공간이 되겠습니다. 예, 거실에 있는 욕실이고요. 예, 이쪽이 다용도실이 되겠습니다. 주방은 일자 형태로 되어 있고요. 이쪽이 안방이 되겠습니다. 이 집은 방마다 창문을 두 개씩 설치를 해서 채광에도 신경을 쓴 주택입니다. 예, 안방에 있는 욕실이 되겠고요. 이 층으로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 층 구조는 방 두 개, 자그마한 거실, 욕실과 베란다로 되어 있습니다. 이 층의 면적은 약 십사 점 삼오 평이고요. 창문이 두 군데라 채광은 좋습니다. 이 층에는 욕실이 되겠고요. 예, 이 층 또, 또 다른 방입니다. 이쪽도 역시나 창문이 두 군데고요. 예, 한쪽으로는 자그마한 베란다가 있습니다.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.